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제 해돋이 보러 갔는데 해가 엄청 안 뜨더라고요. 구름이 많이 껴서 그런가 해를 보긴 봤는데 이렇게 날이 밝아오면서 해가 뜨는 게 아니고 그냥 하산하다가 봤습니다. 근데 그래서 좀 뭔가 좀 느낌이 25년도 쉽진 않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새해니까 이제 주로 자산시장 얘기를 좀 해볼게요. 뉴스마다 계속 지금 코스피랑 한국 부동산 시장을 계속 조명을 하면서 코스피가 저렴하다고 계속 좀 가스라이팅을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극단적 저평가라고 막 얘기를 하거든요. 코스피는 전혀 저평가가 아니고요. 되게 비싼, 뭐 비싸지는 않지만 그냥 적정 valuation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선 하나 간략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저는 올해 1분기를 좀 조정이 온다고 보고 있기는 하거든요. 우선은 지금 좀 코인 시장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좀 조정 받고 있죠. 근데 이게 몇 달을 갈 것 같다, 이게 1분기를 갈지 2분기를 갈지는 모르겠는데 좀 선반영이 된 것 같아요. 지금 24년의 대상승장에는 많이 선반영이 된 걸로 저는 파악을 하고, 이게 이제 트럼프가 최근에 얘기한 자기 본인 트위터에 올린 글이거든요. 근데 너무 내용이 복잡하니까 그냥 간략하게 생략을 하면은 23년도에 이제 공화당이랑 민주당이랑 부채 한도를 협상을 해서 이제 한도를 올려놨는데, 그 만기가 본인 임기 이제 25년 6월 달에 다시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걸 본인이 똥을 치워야 되는 거거든요. 바이든이 싼 똥을 본인이 치워야 되는 건데, 정치인들이 가장 좋을 때가 임기 초거든요. 임기 초 민주당 탓을 하면서 바이든이 싸놓은 똥들을 다 치우고, 동시에 개혁도 하고 부채 한도도 지금 옐런이 지금 운영을 할 때 단기채를 엄청 찍어서 자금을 조달했고 장기채는 별로 안 찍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그게 정상화가 되면서 지금 장기 금리가 오르고 있는데, 좀 그런 거를 봤을 때 제가 트럼프라면 치우면서 바이든 욕도 많이 하고 본인 지지율이 하락하면 안 되니까 바이든 탓을, 전 정권 탓을 하면서 청소를 한번 쓱 한 다음에 한번 저점을 다져놓고 이제 레버리지 한 것들 다 정리해 버리고 다시 한번 본인 임기 이제 4년이니까 어차피 마지막 연도에 본인이 퇴임할 때 경제 상황만 기록에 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물가 문제도 있고 고용 문제도 있고 시작을 해서 부채 한도부터 시작하는 이런 상황을 자기 임기 초에 한 3개월, 6개월 동안 깔끔하게 청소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청소를 마친 다음부터 다시 경제로 회복을 시켜서 마지막 임기 4년에 맞추면은 좋은 모습으로 한 나스닥 한 18,000, 2만 정도, 그리고 S&P는 한 7천, 8천, 뭐 만까지 갈 수도 있겠죠. 뭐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 7, 8천 정도까지 마무리해서 본인 임기를 태평성대로 마무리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조정이 온다고 해서 뭔가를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당연히 이제 뭐 현금이 당연히 이제 천천히 모아놔야겠죠. 현금 모아놓고 달러를 모아놓고, 그리고 이제 조정이 크게 오면은 저는 분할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현금 있는 거를 한 네 토막으로 쪼개서 폭락이 오는 날에 사고, 거기서 더 폭락이 오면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막 숏을 절대 치지는 않습니다. 저는 미국에는 절대 숏을 치지 않을 거예요. 설령 내일 하락한다는 걸 알아도 숏이란 건 제 역량 밖이기 때문에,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또 참 이게 한국 언론들이 참 <laughs> 연초부터 이렇게 또 거짓말 치고 있죠. 2025년 부동산 시장 전망, 전문가 90% 서울 아파트값 오른다. 그래서 양극화 심화되고 전문가 99%는 지방 집값 보합 하락, 서울은 오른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모르는데 <laughs> 그냥 웃음만 나오죠. 나라 다 망해가는데 지들 아파트값이나 신경 쓰고 앉아있으니. 그리고 지방은 다 죽는다고. 본인들은 마치 서울에 집을 가진 것들은 다 안전하게 갈 것이라는 그 이 어리석은 착각이, 한국이라는 어떤 언론이나 뭐 이런 전문가들 말을 신뢰하지 마세요. 예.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고, 그 자리까지 사실 어떻게 올라갔는지 그냥 운이 좋아서 그냥 정치 잘해서인 걸 수도 있습니다. 뭐 한국이 하는 정치나 정책 그리고 뭐 각종 대책들이 효과가 있었나요? 되게 한심한 경우가 되게 많았잖아요. 그래서 뭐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본인 관점대로 밀고 나가면 됩니다. 뭐 부동산도 <laughs> 서울은 오른다고 이렇게 뭐 거짓말을 하고 있고, 뭐 모르겠습니다. 근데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아무튼 지금은 절대 사지 않겠습니다. 특히 한국의 자산은 안 사겠습니다. 그리고 뭐 주식도 뭐 극단적인 저평가라고, 예, 최고 2850, 3200 갈 것이라고 하는데, 물론 갈 수도 있습니다. 원화 가치가 여기서 더 폭락을 하게 되면은 뭐 터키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어마어마하게 올랐거든요. 터키 화폐가 폭락을 하면서 주식은 반대로 올랐죠. 이런 경우에는 코스피가 뭐 32,000도 갈 수 있겠죠. 그거는 모릅니다. 모르는데 원화 가치가 현재 수준에서 적정하게 뭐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서서히 가치가 하락한다는 시나리오를 봐서는 저는 코스피의 현재 가치가 별로 저렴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코스피가 뭐 저평가라고 하는지는 저는 모르겠는데, 사실 뭐 딱히 볼 것 같지도 않고요. 그냥 관심도 없는데, 다만 이걸 한번 보시죠. 이게 2024년 상반기부터 영업이익이 약 60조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되게 재밌죠. 어떤 기준으로는 뭐 110조라고 하고 어떤 기준으로는 60조라고 하는데, 무조건 기준은 별도 재무제표로 봐야 됩니다. 이게 미국이면은 뭐 연결이든 별도는 딱히 상관이 없지만, 왜냐면 거기 중복 상장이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별도로 하든 연결로 하든 크게 별로 의미가 없는데, 근데 한국은 중복 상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중간 지주사 뭐 그딴 게 있죠. 또 다른 것도 있죠. CJ 제일제당과 CJ 대한통운도 같이 잡힙니다. 그 연결 영업이익이. 그러니까 그래서 한국의 기업들은 별도로 무조건 봐야 돼요. 그 기업만 딱 봐야 되거든요. 그게 뭐 자회사 지분이 있다고 해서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 한국은 다 중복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별도로 봐야 됩니다. 그럼 24년 1분기 경기가 그나마 좋을 때 영업이익 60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하반기는 아직 다 결산이 안 끝났잖아요. 12월까지니까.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뭐 경기가 좀 꺾었으니까 한 110조라고 한번 쳐볼게요. 상반기 60조, 하반기 한 50조라고 쳐서, 그러면은 2024년 12월 31일 기준으로 코스피 시가총액이 약 2000조입니다. 그럼 영업이익 대비해서 대략 한 20배 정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코스피 영업이익을 구성하는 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그리고 자동차랑 일부 바이오, 그리고 금융지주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금융지주의 영업이익이란 거는 한국의 부동산을 기반으로 이자를 다 빨아먹는 그런 영업이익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건강한 영업이익은 아닌 거죠. 기업이 내수 경제를 기반으로 해서 뭔가 소비에 의존을 해서 영업이익을 창출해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금융을 부풀려서 아파트값을 팽창시켜서 이제 이자를 빨아먹는 영업이익은 사실 건전한 영업이익은 아닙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소위 비싸거나 고평가라고 맨날 뭐 AI 버블이라고 하면서, 저는 그것도 완벽하게 가스라이팅 생각을 하는데, 기술주 거품이라는 MSFT를 볼게요. 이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거든요. 근데 시가총액이 이제 3.13 trillion 달러입니다. 24년 12월 31일 마지막 거래 기준. 근데 영업이익은 0.11T예요. 그러니까 110조 달러 정도를 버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은 영업이익 대비 한 28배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떤 비즈니스가 아무래도 코스피의 비즈니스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이잖아요. 소프트웨어인 것도 그렇고 해자도 있고.
마진율이 되게 높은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는 거잖아요. 뭐 우리가 쉽게 MS 오피스나 뭐 윈도우나 뭐 이런 코파일럿이나 이런 걸 쉽게 대체할 수는 없겠죠. 클라우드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비즈니스 핵심적인 게 되어버렸기 때문에 사실 이 MSFT의 비즈니스 모델은 코스피 전체와 비교했을 때 쉽게 지금 대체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자동차나 메모리 반도체 이런 것들은 이미 중국도 많이 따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뭐 도요타가 현대차 뭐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아직 valuation이 좀 낮잖아요, 이런 제조업들은. 근데 그런 걸 봤을 때 영업이익 대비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28배 정도 되고 코스피가 한 20배 정도 되는데 이게 뭐 미국 주식의 대표인 마이크로소프트가 되게 비싸고 코스피가 되게 저렴한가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듭니다. 그냥 비즈니스 모델과 뭐 기축통화 그리고 업종의 특성에 따른 굉장히 그냥 합리적인 valuation 차이라고 보고요. 여기 갑자기 미국 주식이 큰 조정이 와서 뭐 폭락이 나온다, 그럼 코스피는 멀쩡할까요? 예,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코스피도 그만큼 빠질 거예요. 지금 24년, 뭐 25년 이런 주식시장은 엄청나게 효율적인 시장입니다. 어떤 미국인 투자자가 아니면 미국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EWY 그 ticker만 사도 한국 주식시장에 되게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한국에서 초우량주 기업 100개를 모은 ETF를 그냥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진짜 무슨 코스피를 사는 게 저 어디 뭐 두메산골 가서 무슨 동네 구멍가게에서 물건 사는 것도 아니고 금융시장에서 그냥 쉽게 주문 넣으면 바로 구매가 되는 환경에서 특정 시장이 계속적으로 저평가고 뭐 극단적인 저평가라는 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그 정도 수준이고 그 정도 기업이라는 거예요. 저는 코스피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훨씬 더 저렴하고 우량해 보입니다. 제가 지금 뭐 제 개인 재산을 절대 코스피에 안 넣을 겁니다. valuation이 지금보다 한 반토막이 되면 넣어볼만 해요. 영업이익 대비 별도 영업이익 기준으로 영업이익 대비 한 10배 정도가 되면 넣어볼만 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고 뭐 지금도 20배인데 이게 valuation 매력은 전혀 없습니다. 사실 참 이렇게 새해부터 사람들 속이고 거짓말 하는 것 자체가 참 답이 없다고 볼 수 있고, 여러분은 이런 가스라이팅을 한번 계산을 직접 해보시면 딱 나옵니다. 예, 코스피나 한국 자산은 지금도 전혀 저렴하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렴해진 자산을 사는 거는 투자에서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근데 코스피는 전혀 저렴하지 않습니다. 뭐 영업이익 100조라고 사기치는 거는 별도 기준과 연결 기준 재무제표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고요. 코스피는 중복 성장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별도 재무제표를 봐야 되고, 별도 재무제표 기준으로 영업이익이 110조. 근데 그것도 뭐 아파트 영끌에서 나온 이자 빨아먹는 그런 영업이익이기 때문에 질이 좋은 영업이익이 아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자산 대비 한국의 자산이 뭐 더 저렴하다, 저평가다 이런 거는 완벽한 가스라이팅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